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휴온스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부터 보죠. 음, 연결 매출은 천사백오십팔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삼 퍼센트 살짝 줄었어요.
네, 그 점이 좀 아쉽죠.
하지만 영업이익은 백이십팔억 원으로 무려 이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그렇죠. 이익 증가는 확실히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영업이익률, 그러니까 오피엠도 팔 점 팔 퍼센트로 꽤 좋아졌고요. 이게 왜냐면요. 최근에 건기식 사업 분할 합병했잖아요.
네, 했죠.
그걸로 경영 효율성이 좀 높아진 거죠. 그리고 자회사들도요. 건기식 쪽은 흑자로 돌아섰고 생명과학도 손실을 많이 줄였다고 해요. 좋은 신호 아닌가요?
음, 네. 이익률 개선 자체는 긍정적이죠. 그런데 그 매출 정체는 그냥 넘기긴 좀 그래요. 건기식 분할 효과가 이게 뭐랄까, 구조적인 개선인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비용 절감인지는 좀 더 봐야 하거든요.
아, 좀 더 지켜봐야 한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작년에 미국 주사제 수출이 엄청 좋았잖아요.
네, 맞아요.
이 그게 좀 끝나면서 마진 좋은 품목 매출이 줄었어요. 대신에 상대적으로 원가율이 높은 의료기기 비중이 늘었고요. 이걸 세일즈 믹스 악화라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이익이 덜 남는 제품 구성으로 좀 바뀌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일 분기에 이익이 개선된 게 과연 계속 이어질까? 이건 좀 신중하게 봐야 한다는 거죠.
음, 세일즈 믹스 악화는 좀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휴온스의 든든한 기둥, 전문의약품 사업은 잘 나가고 있어요. 일 분기 매출 육백팔십구억 원, 칠 점 사 퍼센트 성장했거든요.
네, 전문의약품 쪽은 안정적이죠. 그건 인정합니다.
특히 고령화 때문에 만성질환자는 계속 늘 거잖아요. 그럼 관련 치료제 수요는 꾸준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미국 수출 마취제 있잖아요. 올해 신규로 두 개 품목 허가를 받아서 다시 성장을 이끌 걸로 기대돼요.
음, 신규 허가.
이 미국 수출품이 또 매력적인 게 국내용보다 마진이 이 배 이상 좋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네, 마진은 확실히 좋죠. 그런데 미국 수출은 작년에 워낙 특수 상황이었고 그게 빠지고 나서 신규 품목이 얼마나 빨리 자리 잡아서 매출을 내줄지가 관건이에요.
아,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
그렇죠. 미국 시장 경쟁도 엄청 치열하고요. 또 그 뷰티 웰빙 분야는 일 분기 매출이 좀 줄었어요. 아까 말씀하신 건기식 매출 영향이 크죠.
아, 건기식 쪽 영향이 있었군요.
네. 작년 일 분기 백칠십칠억에서 올해 백구억으로 꽤 줄었죠. 그리고 위탁 생산, 씨엠오 사업도 일 분기 백구십억 원으로 그냥 작년 수준이에요. 아직 크게 늘진 못했고요.
그래서 새로운 성장 엔진이 중요하죠. 바로 제이 공장입니다.
아, 이 공장 증설건?
네, 점안제 라인 가동률이 작년엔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올해 일 분기엔 칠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이건 진짜 희망적인 소식이죠.
가동률 상승은 좋네요.
더 기대되는 건요. 하반기부터 제이 공장의 진짜 핵심, 주사제 라인이 본격 가동된다는 거예요.
아, 그 캐파클 라인 말씀이시죠?
네, 이 라인 생산 능력이 연간 매출로 치면 천억 원 규모예요. 기존 점안제 라인이 한 이백억 원 정도니까 훨씬 크죠.
그렇죠. 규모는 확실히 크네요.
이게 제대로 돌아가면 원가 구조도 좋아지고 매출도 확 늘 수 있어요. 그리고 미국 말고 일본 같은 다른 나라 수출도 늘고 있다고 하고요.
물론 이 공장은 중요한 미래 동력이지만 그 증설할 때 초기 투자 비용이 꽤 많이 들었잖아요. 그걸 기억해야 하고요. 하반기에 가동될 주사제 라인이 뭐랄까 처음부터 수율이 잘 나오고 가동률이 예상대로 쭉쭉 올라갈지는 좀 미지수예요.
아, 초기에는 좀 삐걱거릴 수도 있다.
네, 생산 안정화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다고 그게 바로 미국 시장 성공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경쟁이 워낙 심해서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또 다른 성장 동력이 있잖아요. 작년에 인수한 팬젠.
아, 팬젠, 바이오시밀러 회사죠?
네. 이 회사가 인수된 작년에 벌써 영업이익 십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어요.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도 매출 삼십오억 원에 영업이익 칠억 원. 흐름이 아주 좋아요.
네, 실적 자체는 빠르게 좋아졌네요.
앞으로 그룹 안에서 씨디엠오 역할, 그러니까 바이오 의약품 개발부터 생산까지 다 해주는 역할도 커질 거고요.
팬젠 실적은 인상적인데 다만 그 지분율 문제 때문에 일 분기까지는 아직 휴온스 연결 실적에 포함이 안 됐어요.
아, 맞다. 아직이었죠.
네, 이 분기부터 반영될 텐데 그때 이제 그룹 전체 실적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또 기존 사업하고 시너지가 얼마나 날지가 중요하죠. 바이오시밀러 시장 자체도 경쟁이 점점 심해지고 있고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할까요? 휴온스는 일단 전문 의약품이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고요. 여기에 제이 공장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고 건기식 사업은 효율화되고 미국 수출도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죠.
네, 그런 긍정적인 면들이 있죠.
주주환원 정책, 뭐 배당 늘리거나 자사주 사는 것도 꾸준히 하고요.
하지만 반대로 보면 미국 수출 실적이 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제이 공장 가동 초기 성과가 아직 불확실하다는 점, 또 팬젠 인수 시너지가 실제로 얼마나 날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점, 이런 과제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제약산업 전체적으로 경쟁이 계속 치열해지는 것도 부담이고요.
네, 맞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휴온스가 가진 전통적인 강점, 그러니까 주사제나 점안제 기술력이 있잖아요. 이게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바이오 의약품 시대에 또 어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한번 주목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